이론보다 현장 실무 경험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기업 채용. 대원대학교는 탄탄한 학과 커리큘럼, 현장 실습, 산업체 실무, 인사특강을 통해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 등의 진출을 지원하고 있으며 높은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전원 장학금 지급! 재학 중 등록금의 대부분을 혜택받아 반값 등록금으로 걱정은 덜었으니 열심히 취업 준비에만 몰두할 수 있었습니다.
수도권과 인근 지역에 통학버스를 운행하고 있으며 천여 명이 생활 가능한 기숙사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케이티엑스도 연결되어서 서울에서 다니기 편리해진 점 기억해주세요.
특색 있고
유별난
대한민국 취업 명문 초대합니다.
대원대학교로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열아홉 개 학과에서 총 팔백팔십구 명을 선발합니다. 정원 내와 정원 외, 수시 및 정시별 모집 인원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수시에는 크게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이 있습니다. 일반 전형은 학생부 성적 백 퍼센트가 반영되고 생활기록부 내 별도의 활동 내역, 기록사항 등은 보지 않으며 오로지 성적만으로 선발합니다. 특별 전형은 학생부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생활기록부 반영 없이 면접 점수가 성적과 함께 반영됩니다.
농어촌 전형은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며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 유형은 중고등학교를 농어촌 지역에서 이수함과 동시에 지원자와 부모님이 모두 농어촌에 거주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유형은 초, 중고 모두 농어촌 지역에서 이수함과 동시에 지원자만 농어촌에 거주하였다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정시에서는 일반 전형으로만 선발하되 간호보건계열 학과는 수능 성적이 반영되며 국어, 수학 과목을 반영합니다. 따라서 간호보건계열은 학생부 성적 육십 퍼센트, 수능 성적 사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대졸자 전형은 대학 성적 육십 퍼센트, 면접 성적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성적은 고등학교 이 학년 성적만 반영하고 있으며 생활기록부 내 이수 단위, 원점수가 표기된 과목을 적용합니다. 생활기록부의 활동 내역이나 기타 사항은 참조하지 않으니 입시 걱정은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입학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성적 산출 서비스를 통해 신입생 선발에 반영되는 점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지난 입시 결과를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인문고, 만학도 등 나이와 졸업연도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내신이 반영됩니다. 어떠한 불이익도 없으니 마음 놓고 지원해주세요.
면접 점수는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어 높은 비중을 차지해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요. 면접고사 이 주 전 입학 홈페이지에 면접 예상 기출문제를 매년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면접 예상 질문은 공지사항에 게시되어 있어 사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대원대학교는 복수 지원이 불가합니다. 쉽게 보면 수시 일 차에 원서 한 장, 수시 이 차에 원서 한 장씩 지원이 가능합니다. 원서 접수와 모집 일정, 주의사항은 꼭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대학이라는 쉽지 않은 관문 앞에서 수많은 고민을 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원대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